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7월 22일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고맙습니다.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승리하는 축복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요한복음 7장과 8장에서 예수님께서 장막절에 유대인들의 그 물과 빛이라고 하는 컨셉을 바탕으로 하는 의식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생명의 물이고 빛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을 묵상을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과 긴 논쟁을 하셨고, 유대인들은 여러 가지 방향에서 예수님을 오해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 오해를 풀어주시면서 스스로 하나님이신 것을 입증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9장에서는 소경되었던 자를 치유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빛으로 오신 하나님께서 그 빛을 어떻게 나타내시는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맹인으로 태어난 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했던 유대인들과는 달리 그 사람의 고통과 아픔을 치유해 주시면서 그 소경된 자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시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명제를 더욱더 분명하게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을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나타내셨고, 어둠에 살던 사람인 소경에게 빛을 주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육신적으로는 소경은 아니었지만은 영적으로 소경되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으로 소경인 유대인들은 비록 육신으로 소경이었다가 회복이 된 그 사람을 회당에서부터 쫓아냈습니다. 어둠은 빛과 함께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어둠에 있는 세력이 빛을 쫓아낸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회당에서 쫓겨난 사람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데스다에서 오래된 병자를 찾으신 것 같이 치유된 소경이었던 자를 찾으셨고, 그가 경험한 사건, 즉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 사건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때 소경이었던 사람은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이렇게 답을 했고, 예수님은 그 인자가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심으로 그 소경이었던 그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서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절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람은 더 이상 어둠 속에 머무는 사람이 아니라 빛 가운데 나온 사람인 것을, 또 예수님으로부터 빛을 공급받아서 그 빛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육신적으로 소경이었던 이 사람이 육신적으로도 치유를 받고 영적으로도 구원을 받았지만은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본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유대인들이 맹인인 것을 입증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어둠에 갇혀서 보지 못하는 자들에게 빛을 비추심으로 말미암아 볼 수 있는, 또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는 일들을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어둠에 갇혀있는 또 갇혀있던 우리들에게는 굉장히 커다란 복음이고 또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 우리도 맹인인가 하면서 반문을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소경을 치유해 주셨고 그리고 성전에서 이 소경되었던 자를 만나서 나누었던 대화도 아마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볼 때 그게 잘 안 나타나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추적을 했고 또한 끊임없이 예수님의 이 언행을 이렇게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우리도 맹인인가 하면서 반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우리는 이 말 가운데에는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통해서 빛을 발견하고 있다고 하는 자부심을 또 표현하고 있는 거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은 참된 지혜, 즉 빛은 율법을 연구할 때 나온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도 맹인인가 할 때는 우리도 말씀에 충분한 묵상이 있고 또 연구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그 빛, 즉 지혜를 말씀에서부터 찾았기 때문에 자신들은 율법을 연구하고 또 율법의 전통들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신들은 빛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고 맹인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한테 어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바울도 로마서에서 가상의 그 대적자로 설정된 유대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너희가 특혜가 많다고 얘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은 굉장히 많은 특혜를 갖고 있고 또 선민으로서의 어떤 그 자부심도 갖고 있는 사람들이지만은 바울이 봤을 때 유대인들의 가장 큰 죄는 뭐냐? 말씀을 맡았다고 하는 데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맡은 것이 특권이기도 하지만은 말씀을 맡아서 그것을 실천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은 죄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아모스에서도 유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 가운데 제일 큰 것이 말씀을 말씀으로서 실천하지 못하는 삶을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을 향해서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가 율법에 좀 무식했다면 한 소리예요, 사실은. 너희가 율법에 있는 말씀을 잘 몰랐더라면 너희가 죄가 없을 수 있다. 근데 너희가 너무 율법을 잘 알기 때문에 또 너무 율법에 매여져 있는 삶을 살면서 율법을 어기기 때문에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야고보서에서도 중요한 거는 뭡니까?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야지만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겠습니까? 너희가 율법을 아는 것 많지 하나님의 뜻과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지만 되는데 너희를 보호하고 너희들의 이익을 위해서 도리어 사랑을 거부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들을 이끌어 나가는 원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우리가 빛 가운데로 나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운 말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녹여냄으로 영적으로 소경이 되지 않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하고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